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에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와, 이거는 이제 완전히 역설이에요. 종에게는, 세상의 신분의 종에게는 뭐라 그래요? 자유자다 그래요. 너가 자유자였어? 그거 별거 아니야. 근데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으면 자유자라도 그리스도의 종이야. 다른 말로 말하면 기독교 신앙은 전부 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다. 그래요. 이걸 다른 말로 신학적 용어로 뭐라 그러냐? Lordship이라고 해요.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고 우리는 다 종이다. Servant. 우리는 다 종이다. 따라합니다. 나는 누구의 종입니까? 그리스도의 종. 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종이 될 때 그냥 된 게 아니다. 문서 갖고 된 거 아니다. 도장 찍어서 아니요. 뭐라고요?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뭔가? 거룩한 보혈의 피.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샀다. 그러니 더 이상 이제 뭐가 되지 말라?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기독교 신앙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종이지 사람의 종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갈라디아에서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냐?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냐? 내가 만약에 사람을 기쁘게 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라고요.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기쁘게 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사람 앞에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 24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거한다고요? 나와 함께. 어디 안에 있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함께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순 이런 뜻인데, 순, 함께, with 이런 뜻인데, synagogue, 회당 안에 하나님 함께 하셨다라는 뜻이에요. 순. 또 우리와 함께 하셔요. 늘. 언제 어디서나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순이라는 단어 잊지 마세요.